그러니까 답은 어떻게 된다? x는 이보다 크다. 이렇게 계산을 해줘야 된다고. 이해 가니? 이해 가죠? 자, 심화 이 번으로 갑시다. 자, 이렇게 나와 있죠? 이거를 만족하는 x가 세 개일 때 이렇게 나왔어. 이걸 만족하는 x가 세 개의 자연수를 갖는다. 그런 얘기예요. 세 개의 자연수를 가질 때, 그럴 때 a 값의 범위는 어떻게 되느냐 그 얘기야. 알겠죠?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이것도 넘겨야죠? 그럼 사 엑스 마이너스 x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맞아? 그럼 x가 어떻게 돼? 삼 엑스가 이렇게 되죠? 얘는 어떻게 돼? 이렇게 되죠? 맞아, 틀려? 아, 이거 문제가 어? 거꾸로 됐네? 어, 미안해요. 이거, 이걸 거꾸로 썼구나, 쌤이. 이렇게 돼 있죠? 이렇게 돼 있죠? 그럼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가 세 개가 나오려면 몇이 나와야 돼? 몇이 나와야 돼? 이게 몇보다 작은데 그걸 만족하는 자연수가 세 개가 나와야 돼. 그럼 이게 x가 몇이 나와야 될까? 우리 이 친구 이름이 뭐라고 그랬지? 최, 시우, 진우, 신우, 신우 얘기해봐. 이거 어떤 수보다 작은 자연수가 세 개가 나와야 돼. 그럼 뭐가 나와야 될까? 뭐가 나와야 돼? 어? 구? 얘가 x가 구가 돼야 돼? 생각을 해보면 어떤 수보다 작은 자연수가 세 개가 나와야 돼. 그럼 예를 들어서 얘가 사면, 얘가 오면은, 그럼 이게 자연수 될 수 있는 자연수가 뭐가 있어? 일, 이, 삼, 사. 네 개 나오죠? 이게 오면은 네 개 나온다고. 그게 몇이어야 되겠어? 이게 이가 돼야 돼? 그럼 이보다 작은 자연수가 몇 개 나오는데? 음. 어, 사가 돼야죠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삼분의 a가 이게 사가 돼도 되는데, 자, 삼 점 오 같은 거 되면 될까 안 될까? 현종이 얘기해봐. 삼 점 오보다 작은 자연수 세 개 나와 안 나와?
어? 나오잖아. 삼 점 오도 되죠? 그러니까 삼보다만 크면 된다는 얘기라고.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? 삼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사여도 되죠? 같거나 작으면 되죠. 사가 넘어가면 안 되죠? 사 점 오 이렇게 되면 몇 개가 돼? 네 개가 나올 거 아니야. 아니, 사 점 오보다 작은 자연수 몇 개야? 네 개잖아. 맞아? 그러니까 어떻게 돼? A 값의 범위는 이게 된다. 이해 가니? 이거 채점 다 된 거야? 네. 자, 이거 현종이
선생님 채점할 거 없어요?
없어? 진우, 정우. 너 숙제 안 했냐? 숙제 다 한 거야? 뭐야. 자, 어떻게 하는지 알겠니? 자, 심화 삼 번으로 갈게요. 자, A가 B보다 작으면, 그죠? C분의 A하고 C분의 B가 이렇게 있는데, 이거이면, 이거입니까? 돼, 안 돼? 이거 맞아, 틀려? 맞다, 손 들어! 맞다! 맞다! 정우 맞아, 틀려? 이거 맞아, 틀려? C가 음수면은 안 되죠? 맞아? C가 음수면은 안 되고, 그쵸? C가 음수면은 안 되고, 또 뭐가 되죠? C가 영이어도 안 되죠? 그래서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. C가 영이거나 C가 음수면 안 되니까. 음. 아, 이거, 그러면 이것도 되겠네. 자, 이것도 이거이면 이거라고 말할 수 있어? 이것도 C가 음수면 안 되죠? 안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둘 다 안 돼요. 알겠죠? 음, 그래서 그렇게 알아놓고. 자, 문제 한번 풀어보자. 너네 오늘 했던 거 문제 한번 풀어볼 건데, 쌤이 체크해 주는 것만 지금 한번 풀어보세요, 우선. 알겠죠?
자, 사 페이지부터 잠깐 볼게요. 여기 사 페이지. 너네가 한 게 여기 사 페이지부터 안 한 것 같으니까 사 페이지부터 잠깐 볼게요. 자, 쌤이 체크해 주는 것만 우선 풀어봐. 알겠죠? 음, 삼십 번, 삼십삼 번, 삼십 번, 삼십삼 번이 했어. 삼십삼 번 풀었어? 어? 너네 안 풀었어. 네. 아이, 진짜, 뭐야. 누구 걸 보고 해, 그럼. 자, 다시. 삼십 번, 삼십삼 번 한 거야, 그러면? 삼십 번? 그래, 줘봐. 삼십 번. 그 다음에 삼십육 번 그럼 안 했니? 했어? 뭐야. 참네. 사십육 번. 이거 뭐, 활용만 안 한 건데, 그러면? 그 다음에 칠십육 번 했니? 아, 칠십육 번. 했어? 칠십칠 번은?
어, 이거 제가 안 푼 것 같은데요.
아하, 이런, 이런, 이런. 삼십 번 했죠. 그리고, 어, 사십육 번 아까 얘기를 했죠? 활용만 너네 다 빼놓고 해오라고 그랬었구나. 그 다음에, 육십구 번. 그 다음에 칠십구 번. 그렇게만 한번 해보세요. 알겠죠? 응.